가장 훌륭한 사람이 누굽니까? 예? 모르시지? 이 세상에 가장 불쌍한 사람이 누굽니까? 예, 따라하세요. 나다. 예, 이 세상의 주인은 누굽니까? 나지요. 예, 부처님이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주인이 아니고 다 내가 이 세상의 주인입니다. 우리 인간들은 태어나가지고 어릴 때는 부모님 말씀 듣고 부모님 품속에서 자라다가 25살만 탁 평균적으로 25살만 탁 넘어가면은 그때부터는 내 혼자 홀로 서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한 60쯤 되면은 고독해요. 그때부터는 고독하다 이 말입니다. 어릴 때는 젊었을 때는 자식 키운다고 온갖 정성 다 바쳐가지고 25만 딱 키워놓으면은 내 자식이 아닙니다. 벌써 그때부터는. 그러다가 어느다 보니까 돈 버린다고 고생하다 보니까 60이 넘어가 버려요. 60이 넘어가니까 힘도 없어. 돈도 없고 모아놓는 돈도 아프다고 다 써버리고 아들들 또 필요하다고 줘버리고 이러다 보니까 결국은 내가 내 인생은 즐길 수가 없지요. 그렇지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이 자리에 와가지고 오늘 부처님 지장재일에 부처님 전에 와서 기도드리고 또 선망부모 먼저 돌아가신 그 선조들에게 공양을 올리고 예를 올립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지금 얼마 안 돼요. 30년, 50년 안 되면은 저 영가 자리에 앉지죠. 그러니까 오늘이 뭐냐? 따라하세요. 예비영가. 예, 맞죠? 예비영가입니다. 그러면 예비영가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마음을 편하게 가지세요. 지금부터. 지뢰간 이야기만 하면 우울증 나요. 우울증 일어나. 옛날에 내가 잘 나왔는데, 옛날에 내가 저놈들을 어떻게 키웠는데, 에? 다 키워놓고 보니까, 시집장가 보내놓으니까, 어릴 때는 엄마 손 놓치면 죽는 줄 알았는데, 지금은 이제 지멋대로 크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식들에게 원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나 역시도 우리 부모님에게 그렇게 잘 하지를 못했으니까 25살 전에는 잘해도 25살 넘어가서는 시집장가 가고 나서는 친정집에 있는 뭐 그 밥그릇도 마음에 들면 내달라 하고 이랬는데 똑같아요. 살아가는 것이 똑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내 것이 이 세상에 보살님들은 지금부터 따라하세요. 이 세상에 내 것은 아무것도 없다. 통장에 있는 돈 그거 내가 아닙니다. 집문서 내가 아닙니다. 맞죠? 조금 있으면 집문서 내 죽고 나면 딴 사람한테 넘어갑니까? 내가 가 있나? 넘어가지? 근데 내 것이가 아이가? 아니지요. 통장에 돈 많이 모아놔봐야 내 딱 죽고 나면은 그 돈 내 겁니까? 아닙니까? 그거 가지고 아들들, 딸들이 서로 자기 가지려고 싸우는 거야. 그런데 지금부터 보살님들은 전부 여기에 오신 분들은 청소를 잘 해놔야 돼요. 청소를. 괜히 통장에 돈 있는 거 놔두고 가면은 칠성판에 누워 있는데, 어? 자식들끼리 치고받고 싸웁니다. 서로 가지려고. 그런 거 많이 봤어요, 안 봤어요? 봤죠? 그러니까 정리를 잘 하라 말입니다. 내가 어디에 있는 거는 몇째가 하고 내가 어디 있는 거는 살아있을 때, 에? 몇째를 이렇게 잘 정리하는 게 그것이 회향을 잘해야 돼요. 회향. 회향이라 하는 거는 마지막 정리를 회향이라 그럽니다. 마지막 정리를 잘하는 사람만이 좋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 오복에 보면은 고종명이라 하는 게 마지막에 나옵니다. 고종명이라 하는 게 뭐냐? 마지막 자리 정돈을 잘하고 가는 겁니다. 그 아들들 싸움 붙이지 말고, 그리고 보살님들이 지금 여기 와서 내 누울 자리도 마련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내가 그걸 자리를 청소를 잘 해놓고 가야 됩니다. 청소 잘 해놓는 것이 아주 현명합니다. 그러면은 이 세상에 내 것은 없다 그랬죠? 그 다음에 따라하세요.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다. 영원한 것 없지요? 영원히 사랑한다 하는 거짓말입니다. 나도 결혼 주례를 많이 봤는데, 지금부터 신랑은 신부를 맞이해서 머리끝이 파뿌리가 될 때까지 어떠한 고력이 다가오고 비가 오나 눈보라가 치나 아프거나 괴로울 때는 영원히 버리지 않고 사랑할 수 있습니까? 물으면은 예라고 이야기했는데, 예? 지금 현재 보면은 10명 결혼하면은 4명이 이혼을 해요. 맞지? 들었죠, 그거? 거기 그러니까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그렇죠? 자, 또 마지막에 여러분들이 가장 편한 자리가 뭐냐 하면은 따라하세요. 고요한 자리. 예, 편안한 자리. 만족스러운 자리. 예, 요 자리가 고요한 자리가 최고 좋은데 요걸 뭐냐? 스트레스가 없는 기라면 스트레스. 알았죠? 스트레스가 없어야만이 고요합니다. 예? 남이야, 내가 전번에도 이야기를 한번 했지요. 어떤 부잣집에 영감님이 머슴을 많이 지금 데리고 있었는데 머슴 둘이가 치고받고 싸웠어. 먼저 들어온 놈이 늦게 들어온 놈을 두드려 패었어. 그러니까 두드려 맞았는 머슴이 어른한테 가서 이제 주인한테 가서 일러주는 거야. 어르신네, 저놈이 내보다 먼저 들어왔다고 이거저거 시키고 지 말 안 듣는다고 나를 두드려 팼습니다. 이거 왜 해야 되겠습니까? 내가 너무 억울합니다. 하니까 이 어른께서는 그래, 그렇지. 그래, 그렇다. 이렇게 하거든. 그러니까 두드려 팬 놈이 좀 있다가 와가지고 또 어르신네, 오늘요 저놈이 내 시키는데도 말도 안 듣고 이래가지고 내가 한번 두드려 팼습니다. 하니까 그래, 그렇지, 그렇다. 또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 네 말이 맞다. 이 말이다. 먼저 온 놈도 네 말이 맞고 네 말도 맞다. 그런데 이제 마누라가 옆에서 들어보니까 우습잖아. 이 흑백 논리를 분명히 해야 되는데 두드려 맞은 놈이 와도 네 말이 맞다. 두드려 팬 놈이 와도 네 말이 낫다. 하면 그 무슨 어디에 장난을 치느냐고 영감님한테 막 따지는 기라. 당신은 분명하게 태도를 해야 되지. 그게 뭐냐 하니까 영감님 하는 말이 당신 말도 맞다. 이것이 예? 이게 스트레스가 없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왜 스트레스가 있고 괴롭고 고통스럽느냐 하면은 기다 아니다, 내 것이다 네 것이다, 사랑한다 미워한다, 이 생각을 가지는 순간부터 괴로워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은 못 봐서 괴롭고 미운 놈은 자꾸 눈에 띄니까 괴로운 거예요. 맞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잠시 정자에 놀고 있습니다. 지금 정자. 그러면 정자에 놀다가 나그네는 떠나야 됩니까? 정자 속에 계속 앉아 있어야 됩니까? 떠나야죠. 그러면 정자를 내 거로 만들어야 됩니까? 안 만들어야 됩니까? 안 만들어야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 지구상에 여기 지구라는 별에 있는 순간에 여러분들 물건은 여러분들 거는 아무것도 없어요. 자식이고 옷이고 집이고 돈이고 뭐든지 땅 따먹기 아무리 해봐도 해지만 던져놓고 가야 돼. 맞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에 지금부터 오늘부터는 네 말도 맞다. 내 말도 맞다. 당신 말도 맞다. 이래 보면 스트레스 안 받아. 둘째 딸이 와가지고 엄마야 내 저기 언니가 내한테 막 머리카고 막 잔소리하고 막 이래가지고 스트레스 못 받고 못 살겠다 하면 그래 네 말도 맞다. 거기다가 핀 들어가 그냥 그거 내가 머리 캐야 되겠는데 머리 캐도 말 안 듣는데 이렇게 해버리면은 안 돼요. 맞죠? 예? 따라 하세요. 네 말도 맞다. 그러면 돼. 싸울 일 없어. 누가 욕하도 아이고 그래 들어보니 네 말이 맞다. 또 거기서 말 섞으면 안 돼. 또 누구 칭찬하면 그래도 네 말도 맞다 하면 되는데 거기서 편들어 버리면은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알겠죠? 우리 오늘 지장재일 아닙니까? 지장보살님은 어떤 보살님이나 하면 남한테 참 베풀어줘서 그래가 팬티까지 베풀어줘가지고 응? 땅속에 굴에 땅속에 파가지고 속 들어앉아 있었다고. 그래 지장보살님인데 여러분들도 남한테 베풀라 그러면은 돈으로 베풀면 안 됩니다. 알았죠? 그러니까 무조건 상대 비위를 안 건드리고 네 말도 맞다 하면 되고만. 내가 썩 나가가지고 따지는데 네가 어떠니 내가 어떠니 변명해봐야 그 사람 알아듣지도 못합니다. 그렇죠? 예? 그럴 때는 그만 눈 지그시. 내 아는 보살님 한 분은 누가 와가지고 욕을 하길래 싸움 걸면 입 다물고 눈 지그시 감고 있더라고. 예? 그러니까 보살님들은 따라하세요. 바람 잡고 시비 걸지 말자. 여러분들은 바람 잡고 시비를 걸어요. 예? 오늘부터는 바람 잡지 마세요. 흘러가는 대로 놔두세요. 누가 욕을 해도 아이고 그래 네 말도 맞다. 일리가 있다. 또 저거 보고도 네 말도 일리다 하지. 거기서 막 편 갈아 뿌리면 안 됩니다. 거기 여기 무슨 색이라 그랬어?
중간색.
예?
또 전불이 무슨 색? 그래, 중간색. 고기 중간색. 여기 요 스님들이 왜 요 색을 입느냐? 중간색, 중간의 입장에 두라고. 알았죠? 이 핀도 아니고 저 핀도 아니고. 그래, 재미있게 삽시다. 밥 먹고 나서 파스 이제 뭐 예를 감기, 콧물 이런 분들은 이제 파스 붙이는 방법 같은 거, 또 마음에 고통이 있는 분들은 와서 또 이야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성불하세요.